안녕하세요, 펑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큰 섬을 TNT로만 부시는 TNT 컨텐츠 다시 돌아왔습니다. 네, 오늘은 TNT로만 섬을 부셔서 렉이 많이 걸릴 거예요. 자, 망상자들 빨랑 TNT를 설치하게나. 시끄러워.
나는 부상 호랑이.
조용해.
난 여기 붙여야지.
부엉이TV에서 뭔 흉내내고 있어. 이 목소리 이상하게 변조하는 외계인.
아.
맨날 학교에서 여자랑 이야기하면서 목소리 변태처럼 하고. 이 변태적인 이 외계인아. 근데 저 렉 걸려서 지금 안 터지는 더 TNT는 뭐고. 이거를 확실하게 다 끝내야 콘텐츠가 종료돼서 빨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마이크가 잘 안 들려요. 이쯤에서 한번 해볼까?
아니? 좀 더.
한번 해보죠. 와하, 갑시다. 오, 렉 걸린다.
오, 내 걸.
렉 걸린다. 렉 걸린다.
여기 가까이만 오면 렉 걸리구만. 난 다른 데에 폭발시키려고 하는데 렉 걸렸어. 여기 왔는데. 아직도 렉 걸렸어.
와겨바다티 나도 내 걸렸어.
목소리 이상하게 변조하시는 분 조용하세요.
어떡해.
아, 목소리 이상하게 변조하시지 마시고요.
나 원래 이거든. 괜찮아. 와우.
이제 거의 다 됐다.
야야야야, 이제 거의 조금만 해도 그냥 터치겠는데? 어.
나와!
목소리 이상하게 변조하시는 분 조용하세요.
야, 이거 한 다음에 다른 것도 해줄 거야? 다른 섬도? 네?
부산호랑님은 이름을 부산호랑이라고 하지 않고 이상한 목소리 변조라고 이름을 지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.
조용해! 싫은데?
관종님.
안 돼, 가기가 싫어.
아, 누가 터뜨렸어!
여기서
한섬 터트리기 완성.
이 관종.
어때?
거의 다 터뜨렸다.
그러게 여기 위에만 터트리면 돼.
갔다.
다 같이, 다 같이 놀자, 다 같이.
놀자. 야호!
아, 렉 걸려.
와, 씨.
나 렉 안 걸렸어.
내가 걸렸다.
응. 아, 오, 진짜 없다.
자, 다시 한 번 더.
아, 오늘 기말고사 쩔었어. 아, 오래 걸려.
렉 걸리면 여기로. 불 붙습니다.
불 붙였습니다.
아니, 아니. 아니.
와, 폭발 굉장하다.
우와, 내 거. 아니, 내 거 아직.
조금 남았어.
내 거 아직 좀 봐봐.
이비해지.
물속도 다 터.
나이스.
<laughs>
와! 터뜨리기 성공.
이제 요것만 터트리면 되는 거지.
됐다. 오.
요거를 마지막에 터트립시다. 아, 누가 터트렸냐.
난 터. 오!
와우.
자, 마지막으로 이거.
아, 뭐해, 뭐해.
렉 걸리겠다.
내 거리지.
아.
나 렉 안 걸렸어.
아, 조용히 좀 해. 아, 그만 좀 해. 목소리 이상하게 변조하시는 분. 아야.
야!
<laughs> 목소리 이상하게 변조하시지 마시고요. 됐습니다. 마이크 조정하시고. 아, 새끼야.
시작.
네, 이번으로 무인도 터치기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죠. 이만 뿅!
수고하셨어요.